두산전야 인생을 즐기자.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대도망갔답니다. 자, 자연과환경 정말 어떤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서 자연과 환경은 굉장히 어떤 테마에 대한 부분이 잊을만 하면 다시 테마, 잊을만 하면 테마. 그래서 많이 묶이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저 뭐 자연과환경 우크라이나 재건 모듈러 주택 유축 사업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뭐 여기 산림청 전국 숲길 조성 계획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도 있고, 이거 먼저 볼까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축 좋지. 예, 뭐라도 묶이면 좋지. 그래서 전국의 숲길 2만 킬로미터 조성 소식에 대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예, 그렇게 해서 2026년까지. 그래서 산림청은 이날 대외 여건과 수요를 방안해서 5년 단위 중장기 계획의 2차 숲길의 조성과 관리 기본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숲길에서 찾은 새로운 일상과 즐거운 삶의 가치라는 비전을 갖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6대 추진 전략을 마련한 이런 어떤 점에서 숲길 인증제와 지수 도입과 국가 숲길 지정 확대를 질적 향상에 포커스를 두는 이런 부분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숲길 2만 킬로를 조성과 정비하는 전국 숲길을 연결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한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숲길을 지역 발전과 연계할 계획. 그래서 숲길에 따라서 산촌의 어떤 거점 마을 107개를 조성하고 마을 기업도 8개를 육성하는, 그래서 구간마다 소규모 야영장과 143개의 이런 어떤 부분을 조성한 이런 부분 엄청나죠. 그래서 숲길을 연결하는 구간이 훼손돼 있다면 나무를 심어 새로운 숲길을 조성하고 부족한 도시 지역에 숲길을 만들어 건강과 풍요로움을 더하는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래서 자연환경은 수질 정화와 지하수 정화, 조경 등 생태 복원 사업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 그래서 이런 생태 복원 사업하면 돈 잘 벌어야지 보면 물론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자, 적자네. 왜 적자야 왜? 앞에서는 좀 2019년 흑자였던 그런 어떤 부분이 있겠고요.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테마가 잘 쏠려 보면 그래서 이런 부분 모듈러 범양 건설하고 이런 부분. 자, 자연과 환경은 지난 2월 진행된 유상증자를 통해 내화성이 높은 할로우콘 슬래브 공법의 사전 제작과 콘크리트 제품 양산의 공장 건설에 투입하는 이런 점에서 해당 공장은 올해 4분기 완공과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자연과 환경은 이를 통해 PC 모듈러 주택으로 여러 형태의 주택 사업에 진출할 계획에 있고요. 주요 사용처로 아파트와 지하 주차장, 물류센터와 지식사업센터, 지하 저류조가 되는 이런 부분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뭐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강력한 모습으로 나와주는 모습 나와줄 수 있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이런 부분에서 또 잘 나갈 수 있는 부분은 또 충분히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뭐 휴마시스에 대한 부분, 그래서 자 보면 형들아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 자, 주봉에서 1050원에 대한 부분에서 슈팅, 그러다가 눌려주는 부분에서 여기서 또 역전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래서 뭐 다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시장이 또 오늘 또 그러네 보면, 예, 오늘 또 여러분 어떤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예, 그래서 변동성을 우리가 잘 극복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중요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환율에 대한 부분, 환율도 또 꿈틀꿈틀 또 보이고 보면, 유가에 대한 부분, 그래서 결국에는 그 보면, 예, 그 지금처럼 악재가 많이 나올 때도 많진 않죠. 뭐 이전에도 있었지만 뭐 온통 악재일 때 바겐세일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올라올 때는 한순간에 팍 올라옵니다. 또 그래서 자 보면 푸틴 러시아 방문 요청 거절한 시진핑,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요. 자, 푸틴이 방러 요청을 시진핑 국가 주석이 거절을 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뭐 거절을 또 하네요. 보면. 그래서 푸틴이 시진핑 국가 주석에게 전화를 걸어 러시아에 방문해 줄 걸 요청했지만 시 주석은 이를 거절한 이런 부분. 그래서 뭐 결국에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그런 어떤 점이 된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 푸틴 대통령 지난 15일 전화회담 당시 시 주석의 69번째 생일 축하하면서 러시아 방문을 요청했으나 코로나 대책으로 인한 방문이 곤란하다는 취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되겠죠. 예, 그래서 뭐 서로 싸움은 또 난리 나는데, 아무튼 예, 보면 자연환경은 또 한 번 필 받을 때 또 요 부분, 바닥선. 그래서 이 세게들 꿈틀꿈틀거리는데 핸들아, 지렁이는 아닐 건데. 그래서 좋은 어떤 밭에는 지렁이가 많죠. <laughs> 자연은 굉장히 풍성합니다. 그래서 2520원에서 하단선에서 원바닥에 대한 부분과 자 투바닥에 대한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요런 어떤 점. 그래서 요 부분 한번 볼까요, 형들아? 자, 보면 워터 슐러스 형이 얘기했던 투자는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술을 하죠. 그리고 저것도 작가가 되기 위해서 글을 쓰는, 작가도 예술하는 사람이서 글로 통해서 우리는 또 저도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말의 어떤 주둥이 터는 걸 통해 예술, 또 투자에 대한 예술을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예술이랍니다. 우리는 가능한 논리적으로 자, 보면 굉장히 좋은 얘기입니다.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투자자가 대개 시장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해 시장을 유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주가 떨어질 때 샀다는 거지. 그래서 그레이엄의 말처럼 시장은 여러분을 도와 주는 곳이지 여러분을 가르치는 곳이 아닙니다. Oh my God! 소리! 이런 부분은 또 엄청난 부분이 되는 부분이 되겠다. 그래서 투자는 예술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가능한 논리로 판단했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시장에서 영향을 받지 않아요. 시장 영향을 받는다. 사람들이 영향을 받죠. 좋은 기업 막 싸게 거래되잖아. 그래서 그럴 때 유리하게 하는 건 뭘까요? 오히려 더 모아가는. 그래서 뭐 투자의 대가의 어떤 그 얘기를 들으면 워터슐러스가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워터슐러스 형 얘기 들어보면 워터슐러스 형이 맞는 것 같고, 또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하면 센스 클라만 형이 맞는 것 같고, 이거 뭐 누가 맞고 틀리고, 자꾸만 이 얘기가 맞는 거 저 얘기가 맞는 것 같지만, 뭐 하나하나씩 뭐 지어가는 과정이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독자적인 투자 철학을 지키는 거, 이런 거 중요하겠습니다. 자, 분봉에 대한 부분에서 60분봉에서 온바닥에서 슈팅. 여기 얘네들 매집봉인데 올려줬다가 다시 밑단에 잡는. 여기서 자지는 여기 잡는. 그래서 이런 부분. 근데 뭐 그때그때마다 대응 잘해야지 보면. 투자는 항상 본인의 책임을 판단하는 겁니다. 뭐 이런 점. 그래서 자, 지지라인선과 자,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와 재돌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쭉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히 계십니다.